더 달려 도착한 곳은 어라? 여긴 식당이네? 제 집 놔두고 여기서 밥이라도 얻어먹으려는 건지? 문 앞에서 떠날 줄을 모르고 그렇게 얼마나 시간이 지났을까? 초롱이한테 인사를 건네는 아저씨.
왔어, 일로 와. 그리고
예, 아세요?
고기 같은 거, 돼지고기 같은 걸 줘요. 그리고 제 고깃집이니까 그냥 물고 그냥 가더라고요.
안 먹고요?
예, 안 먹어요.
아하, 그러니까 초롱이는 매일 여기 와서 고기를 얻어간다는 것. 하지만 그때마다 절대 먹지는 않고 냉큼 고기만 물고는 어디론가 급히 간다는 것이다. 멀리 식당에서 얻어온 고기를 물고 서둘러 달려온 것은 역시나 이쁜이네 집. 뭐가 그리도 급한지 한 번도 쉬지 않고 달려온 어미는 그렇게 힘들게 얻어온 고기를 고스란히 이쁜이에게 건넸다. 허겁지겁 맛있게 먹는 딸을 초롱이는 흐뭇한 듯 바라보고만 있는데
맨 처음에는 물어다 준 줄 몰랐어요. 근데 어느 날 보니까 갈비가 있는 거야. 그래서 애기 아빠더러 갈비 갖다 줘. 자기는 안 갖다 줬대. 근데 이개가 갖다 준 거야.
새끼한테 먹이를 물어다 준 지도 벌써 2달이 넘어가고 있다고. 또 어디론가 급히 나가는 초롱이. 이번엔 어디로 가는 건지. 마치 정해진 코스라도 있는 것처럼 뒤도 안 돌아보고 쉬지 않고 곧장 달려 도착한 곳은 동네 한 편의점이다. 잠시 숨을 고르더니 문 앞으로 걸어간다. 그리곤 익숙한 듯 물끄러미 안을 쳐다보는데 유리문 너머 수많은 먹을 것 앞에서 눈을 못 떼는 초롱이. 그때?
아우, 초롱이 또 왔네. 응. 자, 초롱아, 일로 와, 이거 먹어. 아, 착해. 일로 와.
아니, 초롱이 여기도 단골인가 보네? 사장님은 먹을 걸 챙겨준다. 어미를 기다리는 건지 계속 한 곳만 바라보는 이쁜이. 먹을 걸 물고 쏜살같이 뛰어오는 어미를 보고 이쁜이는 아주 신이 났다. 내려놓기가 무섭게 새끼는 엄마 한번 먹어보라는 말도 없이 덥석 물고 잘도 먹는다. 그런 이쁜이를 뒤로하고 또 밖으로 나가는 어미. 설마 또 먹을 걸 구하러 나가는 건가? 이젠 지칠만도 하건만 초롱이의 표정은 밝아 보이기만 한다.
초롱아, 이리 와. 어이구, 초롱아, 이거 자, 너 먹어라. 응? 응. 응. 그거 너 먹어. 새끼 주지 말고.
어휴, 저 먹으라는 말은 들리지도 않는지 입도 안 대고 새끼한테 먹인다. 맛있는 건 최다 이쁜이 차지다. 맛있게 먹는 새끼 옆에서 어미도 어지간히 먹고 싶을 텐데 뒤돌아서서는 그냥 입맛만 다시고 있다.
탈을 썼으니까 개지 인간이야 이건. 사람도 자기 애들을 갖다 주지를 들질 않는데 이건 아주 무전하게 갖다 줘.
새끼 떼어놓고 항상 저렇게 갖다 주러 가니까 아주 너무 말랐었어. 아주. 자기는 뭐 안 먹고 새끼만 갖다 주니까.
그러니까 그냥 오기만 하면 우리 안 먹고 얘를 줘요. 다 이뻐하지. 다 이뻐해.
초롱이의 유별난 모정에 동네 주민들은 먹을 것부터 내밀고 초롱이는 얼른 새끼한테 갖다 주기에 바쁘다. 앉은 자리에서 계속 받아먹기만 하는 새끼와는 달리 온종일 어미는 뛰어다니기만 하고 아무것도 먹질 못한다. 그렇게 오후가 되자 덩그러니 남겨진 약과 이쁜인 배가 부른지 더 이상 먹지 않는데 초롱이는 또 또 먹이를 가지고 새끼에게 향한다. 이제 그만 저도 좀 먹지. 그때 그대로 이쁜이를 지나쳐버린다. 혹시 이번엔 초롱이가 먹으려는 걸까? 그래, 이젠 어미도 먹을 때 됐다 싶었는데 갑자기 흙 속에 파묻는다. 아니, 먹진 않고 대체 무슨 생각으로 이러는 걸까?
지가 얘 새끼를 갖다 주고 좀 많이 먹었다 싶으면 저렇게 물어다가 파묻어요.
그러니까 이쁜이가 배불러서 안 먹을 것 같으면 두었다가 먹이려고 땅속에 저장을 해놓는다? 아, 온종일 굶은 초롱인 배가 고팠는지 줄인 배를 물로 채운다. 뭐라도 좀 먹으면 좋으련만 무조건 새끼만 먹이려는 어미. 그 지극한 마음은 알지만 이런 고집스런 녀석 때문에 누구보다 애가 타는 건 초롱이네 아저씨다.
미치겠다 참말.